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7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 넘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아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피곤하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피곤하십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인용했던 한병철 교수가 쓴 피로사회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시대마다 주요한 질병이 있는데 오늘날의 질병은 신경성 질환이다.
우울증 환자가 많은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구나 코로나 블루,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이 우울증, 우울감들이 더 많아진 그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죽겠어. 여러분, 피곤하면 어떻죠? 의욕이 떨어지고 이 꿈과 비전을 갖고 있었던 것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식어지고, 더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능동적이 아닌 끌려다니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사야서 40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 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릎을 꿇어야 될 하나님에게 꿇지 아니하고 바벨론에게 꿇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에게 무릎을 꿇는 그 순간부터 이제 피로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피곤한 노예의 삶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이 당시에 바벨론은요, 세계 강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다 바벨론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무릎을 꿇는 것이죠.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바벨론의 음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은요, 문명의 발달로 화려함과 세상의 나라의 그 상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겉으로 보기에는 이 바벨론이 더 행복해 보이고 더 힘이 있어 보이고 즐거워 보이지만 바벨론은요, 결국 우리에게 피로를 갖다 준다는 거예요. 세상은요, 결국 우리에게 피곤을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현대판 바벨론이 무엇인가? 이 눈에 보이는 성공을 바로 이 현대판 바벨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속적인 그 성공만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살려고 하는 그 삶의 몸부림만 있다면 결국 우리는요, 피곤하고 낙심하고 좌절한다는 거예요. 언뜻 보기에는요, 막 세상에서 누리는 기쁨이 정말 우리에게 주는 기쁨인 것 같지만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건 잠깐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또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참된 비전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정확히 아시는 게 필요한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아, 4만 불 버는 사람은 5만 불만 벌으면 좋겠다. 아, 나 연봉 7만 불만 되면 좋겠다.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8만 불을 벌어요. 그러면은요, 또 배가 아프고 마음에 우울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10만 불 벌으면은 내가 좀 더 자부심 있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주변에 보면 또 다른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또 마음에 우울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맘몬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적인 기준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근데요, 그 모습이요, 먼 곳에 있는 사람만이 아니라 사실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피곤하다, 좌절하고 낙심하는 그 마음들이 이렇게 갑자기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피로한 상황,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27절 말씀 보시면 현대인의 성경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아, 어째서 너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보지 않으며 네가 원통한 일을 당해도 무관심하다고 불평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해하지 말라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고통을 외면하고 계시다, 나의 아픔을 외면하고 계시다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좌절하고 피곤하고 낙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 수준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수준과 내 수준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expectation, 기대함이 있게 되는 것이고, 또한 우리의 그 limit된 생활 속에서 머물러 있는 어리석음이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요? 여러분 28절 말씀 보십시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여러분, 막 마음속에 기대함이 있고 막 흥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피곤하지 아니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늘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요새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십니다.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그 확신을 갖고 살아갈 때, 그 주님을 붙잡을 때 우리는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맘모니즘에 빠져서 좌절하고 바벨론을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보며 낙심했던 우리의 모습이 다시 소생되어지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주님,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시고 영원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붙잡고 살아갑니다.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주님 붙잡고 살아가오니 주여 나를 또한 통하여 귀한 하나님의 역사가 마음껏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기도와 결단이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 마음으로 사시기를 원하고요. 또 중보하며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온 성도님들이 영혼구원의 열정을 가지고 복음으로 준비되어 전도의 사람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아픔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고 마음을 위로하시고 치유의 과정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 또 그러한 중보기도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능력에 능력을 더해 주셔서 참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감사가 있게 하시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중보기도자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